인간은 다른 동물과는 다르게 감정으로 눈물을 흘리는 존재입니다. 슬플 때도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너무 기뻐서 그때도 또 기쁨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죠. 인간은 이렇게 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인간됨의 존재를 또 드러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 눈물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것도 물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남자는 울면 안 돼, 울지 마라 그런 말도 하지만, 그러나 이 자기 자신과 또 타인에 대한 어떤 공감 때문에 또 그들에 대한 어떤 불행과 아픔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흘리는 이 눈물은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흘릴 수 있는 사람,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공감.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이해하고 또 생각하는 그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공감 능력이라고 얘기합니다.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감 능력이 없으면 여러 가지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 대해서도 그 아픔을 잘 나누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전교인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전교인 수련회를 가서 제가 그때 한 특강 한 시간을 가졌는데 difference라고 해서 우리 사람들의 어떤 기질과 여러 가지 다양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같이 특강으로 나눴습니다. 그때 이제 공감에 관한 부분도 같이 나눈 기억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공감을 전혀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굉장히 기쁜 소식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나눴는데, 예를 들면은 에베레스트 산을 이제 갔다 온 거예요. 내가 지난주에 에베레스트 산을 갔다 왔다. 근데 그걸 듣는 사람이 그래요? 잘 됐네요. 이렇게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반응한다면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내가 굉장히 기쁜 일이 있어서 그 기쁨을 표현하고 나눴는데, 좋은 일을 나눴는데 그래서요? 그 어쩌라는 겁니까? 이렇게 반응한다면 이 사람도 이 공감을 못하는 거죠. 또 우리가 슬픈 일이 있고 굉장히 아픈 일이 있을 때, 예를 들면은 남편이 직장에 가서 고생을 한 거예요. 회사에서 상사에게 굉장히 힘든 일을 겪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직장을 때려치울까 그런 생각까지 날 정도로 너무 힘들어서 집에 돌아와서 이제 아내한테 얘기합니다. 여보, 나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예. 그럴 때 아내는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그 힘든 거를 좀 이렇게 다독거려 줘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아내가 당신만 힘들어? 난 더 힘들어. 만약에 그런다면 그 남자의 그 가장으로서의 무게는 더 얹혀지겠죠. 예, 여러분은 공감을 잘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공감 능력이 별로 없어서 남들이 즐거워하는 것이 별로 나에게 와닿지 않고 남들이 힘들다고 하는 게 그 나랑 무슨 상관인가? 예, 나도 힘든데 라고 하면서 전혀 이해하거나 또 그걸 품으려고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예, 우리는 공감 능력이 필요합니다. 타인의 입장에 서서 또 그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것이죠. 점점 그런데 오늘 이 시대는 공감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또 잃어버리는 그런 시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지난 2월 초에 튀르키예 지진으로 5만 명이 죽고 또 부상한 사람들이 10만 명이 넘고 여러 가지 이제 집을 잃고 물질적, 경제적 여러 가지 타격을 입은 사람이 정말 수백만 명이 될 정도로 엄청난 그런 지진 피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뉴스를 통해서 들었는데 그 사건이 있은 그 다음 날에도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런 엄청난 일을 뉴스를 들어도 그냥 그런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를 들면은 작년에 또 우리 한국에서 할로윈 데이 때 할로윈 그 축제하다가 이태원에서 100여 명이 넘는 젊은 사람들이 큰 사고로 죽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사건들이 여러 가지가 계속 일어나니까 우리가 그런 뉴스를 접해도 아, 이런 게 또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점점점 우리가 무감각해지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 되면 좋겠느냐? 우리는 이렇게 무감각해지고 가슴이 메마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어떤 그 불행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함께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믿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공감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을 갖는 것이 믿음만큼 소중하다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이, 긍휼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도 중요하지만 공감하고 긍휼의 마음을 품는 것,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사로 사건, 오늘 같이 봤던 요한복음 말씀이 나사로 사건인데, 이 나사로 사건은 우리가 성경에서 아주 유명한 사건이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하게 지냈던 마르다, 마리아, 또 그 오라비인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베다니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굉장히 가까운 지역에서 살았는데, 예수님 항상 그들과 친분이 있어서 예루살렘 오실 때마다 이 베다니에 들르셔서 그들과 함께 했는데, 오늘 그 나사로가 죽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죠. 이 사건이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 마지막으로 오시는 그 사건과 정확히 3개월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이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이후에 3개월 정도 후에는 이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로 보내고 있는데, 바로 이 종려주일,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그날 3개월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죽음의 슬픔을 함께 하시면서 또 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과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거기에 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면서 종려 가지를 흔들고 주님을 찬양했지만, 그들의 또 환호 소리는 나중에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런 군중의 소리로 또 금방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 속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환호 때문에 거기에서 우쭐하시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묵묵히 조용히, 그러나 자신의 걸어가야 될 길을 분명히 아는 그런 예수님의 발걸음으로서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그 모습, 사람의 환호보다는 깊은 긍휼과 눈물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두 장면을 오버랩하면서 묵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길은 오늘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걸어가야 될, 따라가야 될 또 십자가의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35절 말씀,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사람들이 울면서 슬퍼하는 그 장면 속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모인 반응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저는 이 35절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놀라운 생각을 갖게 됩니다. 당연하게 그냥 받아들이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이 굉장히 놀랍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놀라움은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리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어떻게 눈물을 흘리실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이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고 또 놀라운 감정을 갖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슬픔은 그럼 무엇일까? 이 눈물의 의미가 무엇일까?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는 그런 눈물을 흘리지만 예수님의 그런 눈물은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또 우리에게 주는 그런 의미가 또 무엇일까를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이죠. 먼저 이 눈물은 그가 사랑하는 이 나사로 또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예수님의 친한 분들 또 그런 관계 때문에 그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흘리는 당연히 감정에서 나오는 그런 눈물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이 감정적인 요소, 정서적인 그런 것들을 다 똑같이 가지신 인간의 몸이셨기 때문에 주님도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슬퍼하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여기 예수님의 눈물은 조금 더 다른 의미가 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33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랬습니다. 심령에 비통히 여기고 불쌍히 여겼다.
예수님의 이 슬픔은, 이 눈물은 사람들에 대한 그 안타까운 마음에서 나오는 눈물의 모습이 또 있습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과 또 죽음 이후의 부활과 이런 영원한 것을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여전히 불신앙을 갖는 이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슬픔을 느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나사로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나사로의 친한 모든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을 느끼셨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죄에 묶여있는 살아가는 인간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었어요. 왜 죽음이 왔습니까? 죄 때문에 죽음이 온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가 끼어들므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 죄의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인간의 존재됨을 주님께서는 통분히 여기셨고 또 불쌍히 여기셨고 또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34절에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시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깊이 묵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예수님께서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 다 아시죠? 그런데 왜 그런 질문을 하실까요? 다 아는데 하는 질문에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저는 이 비슷한 질문이 창세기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창세기에 아담이 죄를 짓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 숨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그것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위치적인 것을 잘 몰라서, 장소적인 걸 몰라서 하나님 묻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너의 존재가 어디 있느냐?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제 그 관계가 끊어진, 깨어진 그 너의 그 모습이, 너의 실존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비슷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죄를 통해서 죄의 결과로 죽음이 왔다고 했습니다. 이제 나사로의 모습은 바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또한 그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또 묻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도 저 나사로처럼, 저렇게 젊은 나사로도 죽음을 피할 수 없었다. 너희도 저 나사로처럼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느냐? 무언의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자각시키고 깨우치는 그런 질문이고, 또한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사람에 대한 어떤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죄에 갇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운명처럼 지어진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질문인 것이죠. 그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그 주님의 모습은 긍휼의 모습이다. 긍휼이 무엇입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은 인간의 고통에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고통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인생의 그런 쓰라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 내 고통을 아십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아십니까? 그때 하나님은 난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찬양하는 그 가사처럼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귀를 기울이시고 내 힘든 것들을 다 들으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상처를 어루만지시고 싸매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상대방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이해하고 깊이 공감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눈물을 흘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님의 그와 같은 모습처럼 우리도 공감할 수 있고 또 우는 자들을 위해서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이 사실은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바로 그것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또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즐거워하고 참 기쁜 일을 가지고 감격하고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고 무덤덤한 그런 것이 아니라 같이 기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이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같이 기뻐하는 거 그렇게 쉬운 것 아닙니다. 왜? 저 사람이 이렇게 잘 되는 게 나한테는 또 배가 아플 수가 있잖아요. 인간의 또 시기심도 있고 질투심도 있고, 저 사람이 이렇게 저게 잘 되는데 나는 그러면 뭐지? 그런 비교의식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마냥 기뻐할 때 같이 이렇게 공감해주고 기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말씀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있을 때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내일 마냥 내가 기쁜 것처럼 같이 기뻐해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기면서 함께 그 아픈 사람처럼 우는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굉장히 힘든 일들이 겪었을 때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내가 느끼고 같이 슬픔을 느끼는, 그를 공감하면서 그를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된다. 너는 그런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대가 점점 혼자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1인 가구가, 한국에도 1인 가구 비율이 굉장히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둘이 괴롭느니 혼자가 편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혼자 사는데 외롭지 않아요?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 우리가 이 어정 속에 혼자 살다가 혼자 좋아하다가 혼자 슬퍼하다가 그리고 쓸쓸하게 혼자 죽는 것, 그것이 과연 인생의 좋은 모습일까 생각해 봅니다. 인생은 같이 나눌 사람이 있어야지 행복합니다. 내가 기쁜 일이 있을 때 나 혼자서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같이 기뻐해 주는 사람이 있을 때 인생의 살맛이 나는 것이죠. 또 내가 힘들 때, 혼자 사는 사람이 외로울 때도 가장 힘들 때가 혼자인데 아플 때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혼자 있는데 아플 때, 그때 야 진짜 내가 외롭구나, 그거를 가장 뼈저리게 느끼는 데가 아플 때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아프고 힘들 때 그 사람에게 같이 가서 울어줄 수 있는 사람, 그 아픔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럴 때 우리가 인생에 좀 더 살맛이 나고 인생의 어떤 그런 행복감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 그 동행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었어요. 대중가요인데 그 가사에 보면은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예. 누가 나와 함께 울어줄 사람이 있나요? 결국 인생에서 나랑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인생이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내가 너무 울고 있고 괴로운데 아무도 내 주변에 나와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그 인생은 불행하고 외로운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사람이 혼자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같이 위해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아플 때 그 아픔을 공유해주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아름다운 모습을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긍휼은 그런 것입니다. 우는 자들과 같이 울어주는 겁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을 얘기합니다. 믿음. 그래서 믿음을 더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약한 부분이 뭐냐면 믿음을 좋게 하는 것만큼 우리가 긍휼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긍휼의 사람. 그 긍휼의 마음이 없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부분은 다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사랑하는데 긍휼이 없는 사람, 긍휼이 없는 나눔, 또 긍휼이 없는 위로, 베품, 구제 이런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긍휼이 없다면 사역도 선교도 우리의 섬김의 모습도 다 의미가 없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것이고 우리가 사랑을 나누는 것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기뻐하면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는 자들과 함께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긍휼의 사람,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다. 오늘 말씀처럼 함께 울라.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지키기 힘든 그런 말씀이 아니라 당연한 말씀이고 마땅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심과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긍휼 때문에 은혜가 있는 것이고 그 은혜의 가장 깊은 곳에서 긍휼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긍휼로 은혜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베풀고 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월달 그 튀르키예 그 지진에서 우리가 같이 구제 헌금을 하자고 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거기에 동참하신 줄 압니다. 그래서 그 기금을 이제 우리 총회에 보냈습니다.
총회에서 답장이 왔더라고요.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참 마음이 이렇게 뿌듯했어요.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그 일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자부심 있고 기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점점 더 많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음 가지고 이 믿음 지켜서 천국 가, 나는 복받고 천국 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아직도 알지 못하는 많은 불쌍한 영혼들을 향해서 나타내는 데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고 실천하는 삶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이 고난주간의 의미를 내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그 고난주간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휼을 실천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상한 영혼들을 향해서 그 긍휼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고난주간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내는 그런 실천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가장 깊은 긍휼은 영혼에 대한 긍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볼 때, 아, 저 사람이 왜 예수를 믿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깊은 긍휼을 가지고 보는 것. 저 영혼이 왜 구원받지 못하는 저 상황이 됐을 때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는 그 마음. 오늘 예수님은 그 인간의 죄와 그 죄의 결과로 온 죽음에 대해서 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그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깊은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을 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과 또 우리 가족들이라든가 우리 친척이라든가 가까운 이웃들 가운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 대한 그런 메마른 마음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영혼을 위하는 애틋한 마음, 이것을 회복하고 기도하는 것이 이 고난주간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내는 실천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눈물이 메마른 세상 속에 우리가 눈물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서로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대하고 서로 베풀고 나누는 이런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부름받은 신자의 책임이고 또 책임 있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이번 한 주간 마음속에 품고 여러분의 삶의 주변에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여서 주님을 나타내는 거룩한 주의 백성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